저거 그거 하나면 야, 그거 진짜 비싸.
자꾸 보시면 안 됩니다.
근데 귀찮 귀찮아갖고.
달아요.
저 가게 나갈 때 공영주차장에다 차
삼천육백, 삼천육백오요. 끝에서 끝까지. 삼천육백오요.
거기서 오에스비만큼 내려야죠.
내야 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내려야죠. 그렇죠.
네.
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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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거의 비슷하게 나올
네, 삼천육백오.
신호수 신, 신호수 신호수 뽑는다고 전화 왔는데 여기 힐스테이트 현장에.
에이씨.
잠깐만, 내가 내가 들게, 내가 들게, 내가 들게, 내가 들게. 하나, 둘, 셋. 잠깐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세 개짜리. 아, 그렇구나. 삼천육백. 그래야지 나중에 저렇게 난간 때 조립할 수 있어.
그럼 두 개 더 잘라, 두 개.
네, 삼천육백짜리 두 개 다 꺼내갖고 옆에 붙여야 돼.
진짜 항공부님도 엄청 세제를 엄청 많이
옆판 도장 쓰는 게 취미.
뭐라고요?
옆판 도장 쓰는 게 취미였어.
아, 지-, 그거 지금 제가, 제가 침이 붙였는데. 교육을, 아, 저, 모든 작업 마치셨나요? 그러면 잠시 청각 교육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잘 들어보셔야 됩니다. 어, 요거만 듣고 가십시오. 주말반 네, 잘 들어보세요.
뭐 통화 녹음이에요? 동문서의 공개?
어, 맞아.
느낌이
자, 잘 들어보십시오. 누구세요? 지금 이제 보시면, 예?
어디 갔어요? 근데 가, 갔다 온 건 없어요?
아, 어제, 어제 전화하신 거예요.
어제 아.
어제. 이게 지금, 여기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보세요. 비공과가 아니고 일하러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아,
그리고 지금 이분이 가는 현장이 뭐냐면 몰딩치로 가시는 거예요. 마감치로. 이게, 이게 이제 기본인 거예요. 이게 거창한 게 있는 게 아니라 이분이 지금 다 이 계단장 다 만들어놓고 다 가신 거예요. 그게 뭐냐면 뭔가 내가 거창한 걸 보여줄 수가 없어요. 보여주는 건 뭐냐? 간단한 거. 여기서부터 시작이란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저런 거 따지면 제가 몰딩 걸려가지고 열심히 할 수는 없거든요. 이거 감고도 보시면 지금 이제 몰딩 뭐 사니까 이제 몰딩 치는 거잖아.
응.
그 뭐냐면 지금 어줍잖은 수준으로 어디 영함은 못 내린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지만 뭐 하나를 특기가 뭐냐? 그것도 뭐 거창한 게 아니라 마감 딱 눈으로 보여줄 수 있는 거 그것만 주장창 하셔야 돼요.
그 사람 몰딩 걸려가지고 겁나 연습했어.
그게
겁나 잘해.
그런데 잘하는데 아까 전에 얘기한 게 그거잖아요.
응.
내가 일은 잘하는데 그 팀장의, 예, 작업자 그, 그 사람이 눈에 맞춰줘야 된다는 거예요.
재미가. 어. 작업하는 사람이.
이게 중요하죠.
이게 여기서도 지금 이런 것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하시는데 몰딩 걸려가지고 주구장창 하셔야 돼요. 그것만 주구장창 하셔야 돼요. 그러고 이제 뭐냐, 어, 강고상 목사님 아버님 뭐 하시는 분이에요?
인테리어 이거 목공 내장 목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버지가 목수지.
그 업, 업자세요. 업자인데 뭐냐, 중요한 거는 그분 여기 마치면 바로 이제 일하러 간다고 딱 했었단 말이에요. 제가 그런데 이제 안 시키잖아요.
아니 다쳐갖고 일단 재활하고 뭐 하느라고
아유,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본인이 들어갈 자리가 없다는 거잖아요.
어, 자리가 없잖아요.
이놈의
그게 나 아버지도 못 믿는데 남이 누구가 뭔가를 해주겠다? 믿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내 갈 길을 찾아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제가 요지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요게 지금 현실이에요. 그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하루 일당을 가서 뭔가를 돈을 벌겠다. 힘들어요. 내가, 내가 내 갈 길을 만들어놔야 가능한 일입니다. 식사를 가지고.
아, 식사하기 전에 먹게 이거
맞지 않습니까?
근데 나 여기 여기 뭐
없네.
아, 우리는 상관이 없죠. 근데 두 분이 만약에 그런 길로 가신, 가신다면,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그런 거예요. 거창한 거 생각하지 마라. 그리고 내가 생각한 그대로 세상이 그렇게 나한테 맞춰주지는 않는 거예요. 내가 맞춰가야 되는 거고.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갈 길을 본인들이 찾으셔야 돼요. 근데 지금 하루 일당 도착하면 못해요. 지금 한번 두 달 걸었다고 그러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되면 일본 사람들이 그거예요. 당근에다가 이제 이런 거 다 올리셔야 돼요. 이제. 두 달 동안 이런 답이 없잖아. 아니, 우리 이재명 목사님 생각을 해서 두 달 동안 돈 한 푼 내가 일할, 일할, 일할.
어디 어디 가가지고 진짜 불러 안 불러주는 편의점 가서 담배 알바가지고 진짜 해야 돼.
근데 그 길로 가시는 거예요. 지금 아까 제가 말씀하신 신호수 얘기하셨잖아요. 우리 저, 저분,
아, 저, 저 두고 가신 분.
저분이 신호수 하러 갔다가 그냥 거기로, 그냥 거기로 가고 저 버리고 가신 거예요. 근데 뭐냐면 내가 첫 발을 어떻게 내디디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목수의 길을 내가 목수의 지금 배운 거를 써먹어야 되는데 못 써먹으면, 근데 지금 말씀드리면 처음에 내딛는 발, 발 그게 그냥 시작이자 끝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상관없는 일을 가버리시면 절대 그 일을 못 합니다. 처음에 딱 그 길로 가셔야 돼요. 시사로 가셔야 돼요. 뭔 되든지. 그래서 생각을, 생각을 조금 잘 하셔야 됩니다.
아니 차, 차 타고 시작한 거 아니야? 아홉 시 반에.
제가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아 그래요? 아, 난 열한 시인 줄 알았네.
성공하셔야지.
어, 뭐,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돼갖고.
아, 근데 진짜 그냥 여기 여기 스테이트 이렇게 연락 와가지고.
근데 내가 알바라고 생각하고,
아, 그러니까 알바 하루 하루 일단 벌고 끝 이거 하려고
어.
예.
하루만 제가 그 했, 했거든요. 이렇게 원일 원일 이력이밖에 없거든요. 저는 거기서 연락 와가지고
근데 뭐냐면 중요한 게 그거예요. 내가 그거 그냥 알바나 체험으로 딱 생각하고 그걸 딱 들어갔다 나와야 되는데, 내가 이제 한 며칠씩 가는 거예요. 이제 거기에, 거기에 딱 젖어버리면 내가 거기에 이 일을 왜 하고 있는지를 몰라요.
돈이 걸리니까 일단 그때
그게 확실히 정해져야 됩니다. 그 친구가 내가 제가 말씀드리면 밖에 나가서 용역이고 뭐 잡수고 노가다고 다 하는 건 좋은데 나의 호수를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반찬 열심히 김, 김치 담아야지.
사실 사- 사실은 좀 그런 거죠. 좀 모험처럼 그냥 그냥 이거 안 되면 아, 와서 반찬 장사나 해야겠다.
아니죠. 아니죠. 내가 양쪽 다리를 걸치고 있으면 안 돼요.
아 근데 진짜 뭐 어제는 뭐 피치 못할 사정 뭐 파트너가 그냥 도망갔는데 뭐 알아가지고 하는데 네
그런데 보세요. 그거는 수미 씨 사정이야. 어제도 마찬가지. 어제 우리, 에, 장목사님 어제, 어제 장목사님 늦게 오셨잖아.
저희 저희 엄마랑 끝났습니다.
오늘 수미 목사님도 이렇게 됐잖아.
네, 한 시간 정도.
이래 되면 그냥 거기서 끝이에요. 두 번 다시 기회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요, 없어요.
기회는 단 한 번이에요.
그 그분이랑은 이제 같이 못 하는 거예요.
그거는, 근데 그거는 수미 씨 사정이, 오늘 수미 씨가 이렇게 늦었잖아요.
네.
그러면 앞으로 보면 수미 씨 만약에 내가 억주라면 저런 씨 두 번 다시는 같이 일 안 하지. 장목사님도 마찬가지인 거고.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한 번은 여러분들 사정인데, 그러면 안 그러는가? 긴, 긴장해야지. 반찬, 반찬 만들어서 반찬 팔아야지. 그런 것들을 잘 해서 너무 거창한 생각하지 마세요. 제대로 써먹어야 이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어찌됐든 이 바운더리 안에서 안 벗어나야 돼요. 이 바운더리 안에서 벗어나면 그걸로 끝입니다.
그냥 그건 놔두고 요, 요런 거만 요런 거만 빼.
이쪽으로 줄 수 있어요?
예, 예.
옆, 옆쪽으로.
예, 저쪽 조금 더 가고. 어.
네.
좀 더.
네, 거기서 빠지세요.
잠깐만, 잠깐만요. 됐습니다. 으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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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어요? 그러니까 거기 놓고 놔두고 다니면 편하잖아. 어. 됐죠?
네.
<laughs> 얘기, 얘기하시면 제가 맞출게요.
한 방법은 가서 붙여서, 그죠? 붙여서.
이게 밟으면 안 돼. 밟으면 일단 그냥 붙인 상태에서 이걸 또 고정을 시켜요.
바닥 고정부터 다 하고, 그 다음에 레벨 봐야 돼.
이 아랫자리에다가 요 선에 맞춰. 이게 밟으면 안 되고. 자,
자, 이제 말, 말씀하세요.
올라가야 돼요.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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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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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스톱! 이 상태에서 해봐, 이제. 이거 무서워서 이제.
올라가면은 눌리죠, 여기가.
아, 그러니까 고정할 때까지는 어, 바닥 고정만 딱 해놔 일단.
네.
그다음에 레벨 보고 이제 고정해야 되니까 바닥만 딱 옆에 이렇게 쳐놨고, 그 다음에 레벨 레벨 올려놓고 이제 그만해.
네.
본인 몸, 본인이 가렸어.
어, 근데 아, 아, 올라가야 돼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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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됐어요.
어?
됐어요, 됐어요.
됐어, 오케이.
이 상태에서 바로. 어, 그렇지. 어.
또 미치십니까?
예? 뭘 벌벌벌 기어.